잠깐만, 뭐야.
침착하게 하세요.
15, 19, 1150, 54, 18, 231, 5, 3, 4, 24, 2, 20, 32, 3, 4, 2, 4. 잠깐만, 25인데? 25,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3, 33,025, 35, 3, 5915, 24, 27에 64.
서둘지 말고.
아, 66인데?
어떻게 알았지? 대단한데? 집중해야 돼.
네. 2, 81에 8388.
시작.
왜 꼭 여기지? 13, 3370, 18, 25. 여기 풀었던 것 같은데, 원래. 2, 여기 원래 풀었던 것 같은데.
집중해서 해. 말씀하냐고 헷갈리겠어.
45, 49에 49.
그거 봐. 순간적으로 놓쳤잖아. 올라가는 거.
34,905.
집중해야지.
54, 36, 4, 4, 2, 0, 1에 4, 46이니까 47,014. 맞나?
68, 46이야? 와우.
네?
68, 46이야?
68이 46이에요. 68은 40, 아, 8이구나. 4, 49,014구나.
안 가르쳐 줄래? 나 한번 선생님이 서비스로 알려준 거야.
네. 63, 42, 4, 60837. 맞겠지? 56에.
자, 넘어가세요. 할 때 집중해야 돼, 할 때.
네. 64, 14, 4, 76,944, 9, 54.
그렇지, 지금처럼.
잠깐만, 여기서 7, 여기서 또 7을 더해야 되는데. 88,749.